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마트 로봇입니다. 오늘은 스크래치 이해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번 시간에 강의가 5개 올라왔는데 마지막 강의를 안 본 학생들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온라인 과제를 마지막을 안 한 학생들이 있습니다. 오늘까지 올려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따로 좀 이따 시간을 줄 테니 저번 시간에 했던 마지막 전에 1-4 강의를 듣고 여러분 온라인 과제를 제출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지 평가에 여러분 참조가 되니, 안 제출하시면 여러분 그 부분 좀 잘 이해를 하셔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제 댓글을 잘 안 다시는 것 같아 가지고 여러분 이제 바로 지금 댓글을 다는지 안 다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저번 시간 배웠던 거를 복습을 하면서. 자, 로봇에 세 가지 조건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제어기, 뭐가 하나 더 필요하다고 그랬죠? 뭐 하나 플러스 구동장치. 지금 바로 댓글 올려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 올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주관식이고요. 두 번째 문제는 로봇이 아닌 것. 세탁기, 2번 전동칫솔, 3번 냉장고, 4번 답 없음. 저번 주에 문제하고 같지가 않아요. 비슷하지만 같지가 않다는 거를 착안을 하시고 로봇이 아닌 것 바로 지금 댓글 달아주세요 여러분. 자, 문제 푼 줄 알고 지금 다 댓글 올려주세요. 안 올린 학생들 빨리 올려주시고. 자, 그 다음 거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스크래치 이해. 5교시는 도형 만들기를 하고요. 6교시는 오케스트라 부분을 하려고 합니다. 먼저 말씀을 드리게 되면 도형 만들기도 여러분이 제가 이제 한번 구현을 하게 되면 여러분 실습을 하신 모습을 카메라로 촬영을 하셔가지고 댓글을 달아주셔야 돼요 여러분. 그 다음에 6교시 시작할 때는 출석 체크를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오늘 미션 오케스트라 강의 동영상이 올라오게 되면 끝까지 보시고 마찬가지로 여러분 그 실습 장면을 촬영을 해주시고 사진으로 댓글을 남겨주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이와 같은 방법대로 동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는다면 여러분 이제 그 온라인 과제라든지 내용을 충실히 이해하지 못하니까 여러분 꼭 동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야 되고, 저번 시간에도 안 본 학생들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체크가 되니 여러분 동영상 강의를 충실히 수업 시간에 제대로 듣기 바랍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크롬 아이콘이 있습니다. 크롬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크롬으로 들어옵니다. 스크래치를 구글에서 쓰시게 되면 첫 번째 이제 스크래치 MIT Edu라는 이제 사이트가 나오는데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크래치 여기 만들기 시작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온라인 버전으로 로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재밌는 도형 그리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고양이 그 스프라이트를 휴지통에서 X 버튼 누르시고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양이에서 스프라이트 돋보기를 누르시면 스프라이트 고르기에서 펜슬을 알파벳 순서대로 나와 있고요. 검색하셔도 되는데 연필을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펜슬을 선택하시고 사이즈를 너무 크니까 50 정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사각형을 그리고, 그리고 삼각형을 그리고, 그 다음에 오각형을 보다 이제 빠르게 그리는 방법을 한번 배움으로써 이제 스크래치 또 다른 이제 확장 기능의 색 기능을 한번 배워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왼쪽 하단에 보시게 되면은 확장 기능에서 펜 스프라이트를 선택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확장 팔레트가 생성이 됩니다. 자, 먼저 우리가 오늘 그 기존에 이제 사용했던 방법에서 이벤트에서 이번에 클릭이 아니라 이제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이제 오브젝트가 실행되는 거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스페이스 키를 옮겼고요. 옮긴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맨 처음에 이제 펜 올리기라는 거를 플레이트를 갖다가 블록을 갖다가 붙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상태로 이제 돌아왔을 때 이제 그 기본적으로 값을 얻게 하기 위해서 모두 지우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제 그림을 그릴 때 우리가 임의로 그리기보다는 좌표값을 줌으로 해가지고 좀 더 정확하게 그릴 건데요. 이제 동작에 보시게 되면 이제 좌표값이 있습니다. 저번에도 이야기했다시피 480과 360의 이제 Y좌표, X좌표, Y좌표를 갖는데, 지금 이제 X와 Y의 좌표를 임의로 이제 이동하기를 할 텐데요. 저는 임의로 X를 마이너스 100 정도 주고요. 마이너스 100 정도 주고 Y를 100 정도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위치가 어느 정도가 되는지 스페이스바를 딱 누르게 되면 현재 위치 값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 이제 움직이게 되면 여기에 이제 그 스프라이트의 위치 값이 나오는데, 이제 스페이스바 키를 누르게 되면 정확한 스프라이트 위치가 나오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사각형을 그릴 텐데요. 이제 먼저 얘네들은 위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디를 볼 거냐, 90도 방향 보기를 눌렀습니다. 90도는 이제 이렇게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누르시게 되면 이쪽에 화살표가 90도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이요. 그 다음에 180도는 아래쪽, 그 다음에 마이너스 90은 왼쪽, 그 다음에 0도는 위쪽이라는 걸로 알고 있어서 우리는 90도 방향으로 그림을 그리겠다, 그런 뜻이고요. 컴퓨터도 우리가 이제 사람이 아침에 일어나면 만약에 학교를 가야 된다, 직장을 가야 된다, 바로 뿅 하고 학교를 가 있거나 직장을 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마찬가지로 컴퓨터도 러닝 타임이 필요한데, 우리가 이제 보편적으로 이제 시간 타이밍을 주는데 한 0.5초, 1초는 좀 느리니까 한 0.5초 대기 시간을 주겠습니다. 0.5초를 주게 되면요. 그 다음에 이제 펜을 이제 그리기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펜 내리기를 하겠습니다. 펜 내리기를 하게 되면 이제 그림이 그려지는데요. 실제적으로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스페이스바를 눌러도 액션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사각형을 그러니까 제어에 가서 4번을 반복해야겠죠. 사각형이니까요. 사각형은 4번 반복하기, 삼각형은 3번 반복하기, 오각형은 5번 반복하기. 네, 어렵지 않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그 동작 버튼을 누르시고, 우리는 이제 좌표값을 줬기 때문에 한 200만큼 움직이고 싶다. 그래서 200만큼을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200만큼을 움직이는데요. 4번 200만큼을 가게 되면 쭉쭉쭉 가겠죠. 예. 우리는 지금 사각형을 그리기 위한 거기 때문에 이 방법이 아니라, 네, 내려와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360 나누기 4 하면은 이제 90이죠. 그래서 90도로 이제 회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90도로 이제 회전하기를 시계 방향으로 누르겠습니다. 90도로 회전을 해서 지금 이제 0.5초 단위로 이제 러닝 타임을 준다고 그랬죠? 그 0.5초로 한번 러닝 타임을 주고 그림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0.5초 하고 스페이스바 키를 누르게 되면 그림이 다음처럼 보여집니다. 그림의 색상은 디폴트로 이제 파란 색상으로 그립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그 다음에 삼각형을 그리기를 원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클릭을 누르셔서 복사를 누르시면요. 자, 이번에는 스페이스바 키가 이제 구동이 됐다면 제가 이제 다른 키로 위쪽 버튼을 눌렀을 때는 삼각형이 구동이 되게 하겠습니다. 다른 코딩은 같고요. 자, 몇 번 반복하죠? 네, 3번 반복한다고 했어요. 3번 반복하고 이번에 이제 360 나누기 3을 했더니 예, 120이 나오죠. 예, 120으로 하게 되면 간단하게 위쪽을 눌렀을 때 삼각형 모양이 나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번에 오른쪽 키를 누르셔서 복사를 하셔서 오각형을 만들게 하겠습니다. 복사를 누르셔서 이번에는 아래쪽 키를 눌렀을 때 오각형이니까 5번 반복을 하시고요. 5번 반복을 하시고 그 다음에 360을 5로 나눴더니 72도죠. 네, 72로 하시게 되면 될 것 같아요. 방향키를 내렸더니 오각형이 그림처럼 보여집니다. 다시 한번 스페이스바를 방향키를 내리면 좀 사이즈가 너무 커서 잘 안 보인다 싶으면 오각형은 조금 이동거리를 좀 적게 하겠습니다. 한 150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누르게 되면 오각형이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서 좀 더 한번 우리가 이제 색상을 임의로 좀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제 펜에 들어가셔서 이게 펜 색깔 정하기가 있습니다. 정하기를 이제 누르셔가지고 펜 내리실 때 이 부분에서 정하기는 이제 정의한다 그런 뜻인데요. 색상을 클릭하시게 되면 바꾸실 수가 있고요. 팔레트를 통해서 우리가 포인트를 찍게 되면 노란색, 주황색으로 이렇게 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색상이 나오는데요. 자, 먼저 주황색 모드로 한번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바꾸게 되면 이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자, 여기에서 그럼 좀 더 역동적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그 아래 팔레트를 보시게 되면요, 10만큼 바꾸기 있는데 10만큼 바꾸기 되면 이 내리기 부분을 이번에 좀 다른 게 반복하기 안에 이제 집어넣으시게 되면, 반복하기 안에 넣으시게 되면요, 아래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색깔이 바뀌게 되겠죠. 10만큼의 단계값이 바뀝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오늘 손쉽게 재미있는 도형 그리기를 했는데요. 프로그램이 그렇게 어렵지 않고 조금 더 이제 확장 단추를 통해서 우리가 스크래치 기능을 이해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강의를 다 들으셨으면 강의를 들은 걸 기반으로 하셔서 실습을 하시고, 실습이 끝나면 사진 촬영을 하신 다음에 밴드에 여러분 온라인 과제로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6교시가 시작이 되면 여러분 이제 출석 체크를 해주시고, 다시 강의가 끝나면, 오케스트라 강의가 끝나면 다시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6교시 때 뵙겠습니다, 여러분.